와, 와, 너무 무서워.
This is you can't cross. You can't cross.
아, can't close. 여기 건널 수가 없대. 어디 가시나요, 뽀글이?
아, 오늘 키르기스스탄 백패킹 가요. 에어 아스타나는 1 여객터미널이고요. 체크인 카운터는 K입니다. K 카운터로 가시면 돼요. 술이나 먹죠. 우리의 목적은 술이잖아.
고산증 예방. 당일,
액체로 된 거밖에 없어요?
네, 당일 아침에 1시간 전에 하나하나,
액체가 좋대. 아, 네. 이게 하루치죠?
예, 그래, 하루 치죠.
네.
하나, 하나, 하나. 여기 두 알 들었어요.
아, 네네네.
1시간 전에.
지금 multi-tool이라고 하는 칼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간 게 안 된다 그래서 폐기해야 되는 상황이라 열심히 다른 방도가 없는지 알아보러 가고 있습니다.
제일 좋아하는데 추천은 두바이 아시죠?
네.
두바이 한국 프랜차이즈에서 좋은.
이제 여기부터 눈치 게임 해야 된다 그랬어.
무슨 어떻게?
환승 거기 가는 눈치 게임.
아, 환승 가는 사람 있어.
아니, 발렌타인이 와,
세? 세지야 40도 넘어.
진짜인데? 거의 한 모금만 마셨는데도. 맛있다.
그치? 그럼 초콜릿 살래다가 저거 다 보여?
미쳤어. 응. 저희 택시를 숙소 픽업으로 신청해가지고 택시 따로 안 잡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날씨는 딱 우리나라.
또
Driver's fee?
택시. 택시 1,100 솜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몇 시에요? 몇 시에요?
오, thank you. 딱 원룸이네.
아, 화장실.
저도 저희 짐이 지금 다 찢어져서 나왔거든요. 약간 지금 뭐 없는지를 몰라서 확인을 해봐야겠네.
아, 빨리 확인해보자.
일로 쭉 나가면. 우와.
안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
아, 서우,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몰라요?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 스탑 있는 기찻길 따라서 쭉 들어가시면 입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와, 뭔가 이거 진짜.
약간 숨차서 봤더니 1500m. 이제 슬슬 올라간다, 이렇게. 위에 언 거 아니야, 저거?
아니, 만질만질 해주면 재밌다.
Hi. 아, so cute.
나도 잘 모르지.
근데 진짜 듄 같지 않아? <laughs> 뭐가 보여?
지금
아, 됐다. 오.
갈비찜이네.
너무 쉬워? 뭐가 좋아? 알람. 아, 근데 아니 여기 4명이나 자는데?
그니까.
아. 와, 진짜 지금 대박이야, 색감. 와, 진짜 지금 색감이 진짜 미쳤다. 그러네.
차가워. 유르트 옆쪽으로 화장실이랑 샤워실 있고 밖에서 손 씻는 데가 있어요.
1, 1, 700, 700. 700.
오, 그냥 아무데나 앉으면 되나? 근데 빵!
하다. 이거 태운 것 같아. 오. 어때요?
그 유명한 데
볶음밥.
파노라마?
이글 쇼.
아, 이글 쇼? 어디서? 어디서?
독수리가 있거든.
아, 볶음밥.
독수리 그 선수들이 있대. 독수리가 눈을 가리고 날라온대요. 눈을 안 가리면은 공격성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눈을 뽑아 먹어?
이제 사람 눈에 뽑아먹으니까 눈 가리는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렇게 슝 날라와서 안 이거 안
와.
난
I went up the hill.
Up the hill.
Yeah.
Oh. Horse not 그 힘들어 힘든가 봐.
Strong.
아니야, 그건 힘센 거고. You are cold? It's okay?
Yeah.
더
가까워요.
아, 3,800m.
네. 가까운 보여요?
아.
근데 지금
약간 음식들이 다 한국인 맛이야. 어제 그거
잘 있어. 포인트에서 만나.
잘 있어. <laughs> 잘 있어. <laughs> 죽인다 진짜. 와. 찍었어? QR코드 설명이 있나 보다. 카메라 들고.
어, 그래.
우리 올라가 보자.
오, 멋있어. 좋았어.
거의 외계 행성이야. 와, 와, 너무 무서워. 와, 미쳤어. 와, 진짜 미쳤어.
와, 와.
<laughs> 와, 저기까지 가네, 사람들.
위험하긴 하지만 위에까지는 안 가도 되는데.
응. 다 내려가나 보다.
위험하다. 발 달래.
이렇게. 아, 일로 가면 능선인 거구나. 와, 진짜 멋있다. 여기도 멋있다.
와, 막 뛰어. 말 뛰어. 러시아. 가가린 형님. 멋있는 곳에 있군요. 두 개야?
응?
폭포가?
세 개.
아, 그래.
근데 아까 리뷰에 첫 번째 폭포는 10분, 두 번째 폭포는 20분, 세 번째 폭포는 1시간.
아, 한 두 번째? 맞지.
응, 두 번째까지 많이 가더라고.
오케이.
이제 나온다.
벌써?
네. 계곡이. 와. 그럼 위에 가야지 잘 보이는 건가?
<clears throat> 와, 지금 너무 예쁘다.
국물 나왔나?
그냥 이거, 와, 이거 위에 써있네.
어. 여기.
뭔지
Back.
아, So 알틴아라샨 여기까지.
어디까지? Only this?
Yeah.
여기는 얼마나 조금인 건데?
It's 15 kilometers you need to walk.
아, 그러니까 버스 타고 여기까지만 갔다가 거기서 그 계곡 조금 여기 보는 거구나.
1-5.
어.
아, 근데 원래는 이렇게 갔다가 거기는 어디야? 한글이가?
내가 원래 I want 시로타 헛?
It's not open, guys. It's Don't try.
아, not open.
If you want, we can go and sleep there, but you can't cross.
아, close.
This is you can't cross. You can't cross.
아, can't close. 여기 건널 수가 없대.
아, 이거는 뭐 이건 진작에 포기했는데
아,
No, no.
I think I working and this
Sleep and come back?
sleep and come back one night.
I don't know. I don't know this one.
근데 what do you think it's really dangerous or?
Our guest didn't go yet. I don't know. I mean, this there
아, didn't go.
아,
went 4 days ago, 1 week ago.
아,
It's possible.
아, 그러니까 간 사람이 없어서 모른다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So 그럼 원래 한글이가 가려고